시골 동생, 서울에서 태어나신 분, 도시에서 태어나신 분, 부산에서 태어나신 분, 이 도시에서만 태어나가지고 시골에 동생, 시골에 후배가 없는 분들 제가 후배 대신 해드리고 동네 동생 해드리고 할 테니까 언제든지 오세요, 누나분들. 근데 오신 분들이 그러시는데요, 오길 잘했대. 아, 들어갈게요. 모기가 많아가지고 여기 있으면 헌혈 좀 하게 생겼어. 오길 잘했대잖아요. 꼭 오세요. 안녕하세요, 타샤 누나분들. 전북 부안 변산반도 내소사 가는 길에 인사동 고 갤러리를 운영하는 부안 타샤 아저씨입니다. 잘 계셨죠? 율마도 아침에 이발도 좀 하고 프랭카드도 좀, 좀 바꾸고, 비도 보슬비가 내리는데 창밖을 우연히 보다가 너무 예쁜 거예요, 창밖이. 그래서 또 한번 안에 있는데 비가 이렇게 보슬보슬 내리니까 항아리가 되게 예뻐 보이는 거 있죠. 항아리가 이렇게 이렇게 물방울이 맺힌 이런 모습 보니까 누나들하고 대화만 하려고 하면 손님이 오시냐. <laughs> 이, 이런 느낌 참 예쁘네. 항아리의 매력이에요. 비 오니까 더 도드라지게 예쁘잖아요. 이런 느낌.
그냥 풀도 많고 완전히 정글 됐어요. 정글. 지금 고려 담쟁이가 그냥 어디를 다 난리가 났네. 풀도 많고 농약도 해야 되는데 농약을 못 하고 있어요. 여기는 조그만 모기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요거 이게 허리 아픈데 좋다는 그 풀인데 이렇게 허리가 아픈 게 아니라 뽑다가 허리 아파. 장미가 늦깎이, 어이구, 이거 색깔이 더 다르네, 이 영상하고는 좀. 그거 시골에 아는 후배, 후배라고 하면 또 조금 멀리 느껴져. 시골에 아는, 시골에 아는 동생이 아니라 어렸을 적 시골 옆집 산던 동생, 이런 느낌으로 저를 찾아주시면 너무 감사해. 아이고, 이게 바늘꽃, 맨날 종이꽃이라고 하잖아요, 제가. 풀이 엄청나요. 이게 다 풀이야. 지금 가을 장마라 여기서 조금만 있잖아요. 풀은 뽑는데 엄청 모기가 그냥, 모기가 여기 하얀색 옷 입어서 그렇지, 모기가 지금 보세요. 선데이 오 세 시 이십 분 구월 오일. 갑자기 이 전화기, 아이고 이거 풀이에요. 전화기 보니까 생각나네. 이 전화기 여기서 빠져나가야 돼. 모기가. 이 전화기 선물 받았어요, 손님한테. 아이고, 내 진짜 누나들이 제가 어 전화기 예쁘네 이렇게 아날로그 스타일 디지털, 아니 전화기래. 또 시계 미쳤네. 시계. 어 모기가 잠깐만요. 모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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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쫓고요.
아, 이렇게 항아리가 너무 예쁘죠. 항아리가 너무 예쁘다는 표현 좀 매우 예쁘죠. 실제로는 더 예쁜데 이렇게 자세히 찍은 게 어, 제가 찍은 적이 별로 없는 것 같네. 너무 멋지잖아요, 이런 느낌. 제가 항아리 좋아해요. 이런 거. 모기가 붙어서 모기가 막 모기가 막 이 그 이제 아버지 정원하고 엄마의 정원도 조만간 갈 생각이에요. 모기 때문에 못하겠네. 누나분들, 동생, 타샤 동생 한번 보러 오셔야죠. 어? 아, 그, 그 얘기 해야지. 막 누구를 떠나서 제가 이거 전자시계 너무 좋아요. 날짜도 나오고 알람도 되고 막 비싸지 않다고 하면서 자기가 찬 거 벗어주고 가시는 거 있죠. 나 근데 너무 좋아. 부담도 안 되면서 아주 비싸지 않으니까 막 부담 안 되면서 받아도 감사하기만 하고 막 부담은 막 안 되고. 하, 그리고 또 딸 결혼했다고 제가 앞 누나 듣고 계세요? 우리 장흥 누나, 아, 그 독일에서 딸 결혼했다고 되게 본받을 점이 많은 누나예요. 되게 열심히 사시고 저도 그렇게 그 누나가 제가 따님 주라고 뭐 작은 모기가 선물 선물이라고 해도 그랬, 그랬더니 떡 보내주셔가지고 찹쌀떡 많이 먹었다고 감사하다고 제 전화 드리기도 좀 뭐했는데, 아, 모기가, 아, 누나분들 곧 추석이에요. 명절에 이제 시골 가시면서 가실 때 한번 들려주세요. 모기가 막, 모기가, 아우, 모기 막 모, 모기가 많대요. 지금 농약도 한번 해야 되거든요. 왜냐면 이 장미가 농약 해야 돼요. 대화를 누나들하고 듀엣으로 한번 해야 되려나 봐. 어? 듀엣으로 좀.
한번 찾아주세요. 여기는 전북 부안 변산반도 내소사 가는 길에 인사동 고갤러리입니다. 다른 뜻으로 영상 올린 게 아니라 요즘에 조금 누나들하고 대화도 않고 이런 저런 얘기 다 하고 싶은데, 시골 동생, 서울에서 태어나신 분, 도시에서 태어나신 분, 부산에서 태어나신 분, 이 도시에서만 태어나가지고 시골에 동생, 시골에 후배가 없는 분들 제가 후배 대신 해드리고 동네 동생 해드리고 할 테니까 언제든지 오세요, 누나분들. 근데 오신 분들이 그러시는데요, 오길 잘했대. 아, 들어갈게요. 모기가 많아가지고 여기 있으면 헌혈 좀 하게 생겼어. 오길 잘했대잖아요. 꼭 오세요.